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지엠지모터스의 앞유리 차량용 햇빛 가리개 우산형을 바로 가져와 봤음. 블랙 색상으로 깔끔한 디자인, 우산처럼 펼쳐서 쉽게 장착할 수 있어 너무 편리해. 여름철 뜨거운 햇볕 아래에서 차를 시원하게 유지해주는 효과는 확실히 느껴져. 에어컨 켜면 시원해지는 속도도 빨라져서 정말 좋음. 하지만 내구도가 조금 걱정되는 건 사실. 사용하면서 약간의 마감 불량이 보였던 점은 아쉽고, 그래도 차 안에서의 사생활 보호는 구십 퍼센트 이상 가능하니 이건 대만족. 전반적으로 기능성은 좋지만 내구성에선 조금 아쉬움이 남아. 그래도 여름맞이 필수템으로 추천하니깐 별 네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코코도르의 프리미엄 빅우드볼 차량용 디퓨저를 발견하고 바로 가져와 봤음. 백삼십 밀리리터 대용량으로 두 개 세트라 차와 집에 모두 사용할 수 있어 진짜 실용적이야. 블랙체리 향이 과하지 않고 은은하게 퍼져서 장시간 운전할 때도 기분 좋고, 고급스러운 디자인 덕분에 차량 인테리어에도 딱이야. 우드볼이 향을 천천히 머금으니 강한 향에 부담 없어서 너무 좋더라고. 이렇게 만족스러우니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넥센타이어 엔프리즈 에이치 파이브 백육십오 슬래시 육십 알 십오 틴이 있다는 걸 알고 바로 주문해봤음. 출장 장착 서비스가 정말 편리하더라고. 원하는 장소와 시간에 방문해서 타이어를 교체해주니 차가 필요할 때 완전 유용했음. 타이어도 최신 제작품이라 믿을 수 있고 설치하는 동안 친절한 기사님 덕분에 궁금한 점도 다 해결했어. 서비스로 실내 클리닉과 워셔액 보충까지 해줬다니 이건 진짜 가성비 갑. 앞으로 계속 이용할 것 같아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